여러분들, 제가 노래 부르는 거 이거 로블록스인데 실제로 노래 부르는 거 진짜 만들었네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를 내 나를 나를 부르며 한참을 생각을 부르지만 당신은 나를 불러달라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 나를 나의 사랑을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이 내 나의 사랑을 듣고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를 건너 쓰라고 당신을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를 나들이 나를 울리면 한참을 생각해내보지만 당신은 나를 불러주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듣고 사랑이야. 해변을 건너 햇살을 건너 인도를 건너 쓰라고 당신을 울리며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듣고 사랑이야.
애써 나에 건너 댐사에 건너 윈도우에 건너 쓰라고 안신을 불리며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이거는 와, 이거 실제로 노래방 만든 것 같은데요. 와, 이렇게 만들었으면 제작자님이 수고, 수고 많이 했네요. 제작자님, 이렇게 만들어줘서 감사해요. 사람은 위로해줘야 돼. 착한 마음으로 살아야 했어. 여러분들, 요, 진짜 노래방 아닙니다. 아, 진짜 노래방 맞는데 로블록스예요, 로블록스. 누가 보면 진짜 노래방인 줄 알겠어. 여기 진짜 한국, 여기 진짜 노래방 아니야, 이거? 누가 보면? 티비로 있으니까. 여러분들, 아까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엔 볼 테니까 기다려보세요. 모두들 안녕.